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주제는 2023년 신년 1월이죠. 수도권 법원의 개인 도산, 개인 파산, 개인회생 신청 현황을 한번 통계가 나와서 그걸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나머지 지방은 이제 각자 대법원 사이트에 들어가면 통계 월보가 있습니다. 그걸 참조하시면 됩니다. 개인 파산은 서울은 620건이었습니다. 근데 개인회생은 1993건. 3배가 넘죠. 예전에 이제 개인 파산이 회생의 2배에서 3배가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완전히 역전됐죠. 개인회생이 3.2배가 더 많습니다. 3만 곱해도 벌써 368, 326, 1860이죠. 근데 1993년 93이죠. 3배하고도 3.2배, 3배가 넘습니다. 의정부는 어떤가요? 224건이고요. 개인회생 541건, 의정부도 2배가 넘습니다. 2.4배. 인천은 302건, 개인회생은 787건. 인천도 2.6배입니다. 수원은 깜짝 놀라요. 수원은 개인 파산은 368건인데 개인회생은 1419건입니다. 3.96배입니다. 4배죠, 4배. 이 추이가 어떻게 갈지를 한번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한국에서는 개인회생이 이제 자리 잡은 게 아닌가. 개인회생이. 그리고 이제 개인회생과 경쟁하는 제도가 많죠. 지금은 이제 새출발기금, 그 다음에 워크아웃, 개인 워크아웃, 프리 워크아웃. 그래서 그 규모에 맞게 소규모 연체냐, 연체냐, 아니면 3개월 연체가 아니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연체 우려자냐, 이미 연체자냐, 이에 따라서 그거는 이제 신용회복위원회나 새출발기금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아마 본인들이 잘 알 겁니다. 거기는 이제 심각한 사안은 아니죠. 물론 심각한 분도 있지만 개인 파산은 사실 가장 심각하죠. 이분들은 거의 바로 하는 분들도 없고 수년 동안 고생하다가, 그렇죠? 이혼도 하고 가족이 해체되고 실직도 하고 병마에 시달리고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고민 끝에 이제 파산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물론 또 빚이 생기고 곧바로 파산 면책하시는 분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개인회생이 개인 파산의 수도권 같은 경우 일단 3배가 넘는다. 그렇죠? 정확한 통계는 내보고 앞으로 이 추이를 2월 달도 보고 3월 달도 계속 지켜봐야 되겠죠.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고 이제 종식됐어도 그동안의 어떤 인플레이션이라든가 외국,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만만치가 않죠. 경제가. 지금 물가가 상당히 올랐습니다. 그래서 뭐 점심값이 이제 뭐 서초동 다른 데는 잘 모르지만 제가 서초동은 벌써 10,000원에서 12,000원 정도가, 물론 뭐 그 밑에 8, 9,000원짜리도 있지만 대세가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 파산이 개인 회생의 3분의 1의 수준에 불과하다라는 어떤, 어떻게 보면 이제 충격적이죠. 이게 이제 예전부터 뭐 제가 통계는 이렇게 가끔 많이 인용하지만 개인 파산이 원칙적인 거고 개인 회생은 소득이 있는 사람. 그렇죠. 근데 지금 뭐 개인 회생을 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이 정도로 벌써 3배가 넘죠. 개인 파산은 대부분 50세 이상입니다. 55세 이상. 젊은 분들도 있겠지만 상대적으로요. 55세 이상이 아마 70%에서 80% 될 겁니다. 그 밑에 40대, 30대, 20대도 있지만 예외죠. 근데 50대, 60대, 70대로 갈수록 뭐 당연하죠. 과거에 어떤 빚이 쌓여 있고, 그 다음에 건강도 안 좋으시고, 그 다음에 일자리도 드물죠. 소득을 많이 창출할 수가 없습니다. 70대 노인은 1,000만 원도 제대로 못 갚죠. 왜? 이제 소득이라고는 뭐 자녀들이 뒷받침해주지 않는 한 기초노령연금에다가 과거에 그래도 국민연금에도 가입했으면 거기서 뭐 한 7, 80, 100 정도 그거 갖고 이제 뭐 두 분이면 노인 두 분이 생활을 하고, 거기서 이제 가족들이 자녀들이 조금 몇십만 원씩 도와주면 이제 그거 갖고 조금 사는 거고, 그게 안 되는 분들은 뭐 심한 경우는 기초노령연금만으로도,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또 복지 혜택을 받아야죠. 그죠? 기초 생계급여라든가 의료급여라든가 기초 수급자가 돼서 사회복지 혜택을 받아야 됩니다. 아무튼 개인 파산, 개인회생 충격적입니다. 사실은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작년부터 계속 강화되어 왔어요. 그렇죠? 이 추세가 계속 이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결국 법원에서도 인적자원을 판사들도 마찬가지지만 뭐 법원 공무원들도 개인회생에 집중하겠죠. 개인 파산은 이제 관재인들은 사실 좀 큰일이죠. 이미 인력을 확 늘려놨는데 48명으로 이걸 뭐 사건을 일부러 뭐 갑자기 파산이 늘릴 수도 없는 거고 인위적으로요.
아무튼 뭐 개인회생이 상당히, 개인회생 지금 회생위원들은 상당히 바쁘다고 합니다. 이제 지인들의 어떤 전원을 보면 뭐 150건씩 배당이 돼갖고 그냥 붙을 새 없이 바쁘다. 밥 먹을 시간도 없다. 저 직원들도 마찬가지고 그 정도로 뭐 역설적인 호황이죠. 호황. 개인 파산은 한 달에 서울 같으면 620을 48로 나눠보세요. 620을 48로 나눠보면 100건 안 나옵니다. 10건, 15건 나오려나요? 그런 수준입니다. 사실은. 620 나누기 48, 13.13건이네요. 그렇죠? 13건. 아무튼 그 2023년 1월 수도권 법원의 개인도산, 개인파산, 개인회생 신청 건수를 갖고 이런저런 얘기를 썰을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